목포를 제대로 만끽하려면 친환경 도보여행으로 떠나보자. 걸음걸음마다 시화골목이 전하는 구석구석 골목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된다. 추억 가득한 포스터들은 옛 향수를 전하고 주옥 같은 시는 우리의 삶에 용기를 준다. 골목 정상인 바보마당까지 오르면 멋진 바다 풍경이 맞이하는데 이제 목포 바다로 떠나보자. 매력 넘치는 삼학도의 이난영 공원에서 방문자들은 튤립의 향연으로 눈이 즐겁고 목포의 눈물은 애잔함으로 심금을 울린다. 아름다운 산과 바다를 가로지르는 목포해상케이블카는 국내 최장 길이를 자랑하는데 특히 크리스탈 캐빈을 이용하면 바다를 직접 체험하며 온몸에 짜릿함을 느낄 수 있다. 유달산 스테이션에 내리면 계절마다 아름다움을 전하는 유달산을 만난다. 특히 마당바위에 오르면 다도해의 멋진 장관이 눈앞에 펼쳐지는데 두 마리 학을 형상화한 목포대교는 아름다운 풍경에 한몫을 더하며 우리에게 추억을 선물한다. 고하도에서는 자연을 오롯이 만끽할 수 있다. 마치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산책로가 방문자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는데 이순신 장군의 발자취를 따라 걸을 수 있고 승천하는 용도 만날 수 있다. 천혜의 자연으로 멋과 낭만이 가득한 목포. 여기에 친환경 여행으로 만나 더욱 즐거움이 가득한 목포는 지금 당신을 기다린다.